안녕하세요. 바니쌤입니다. 이번 시간엔 아르다 찬드라 아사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은 밸런스 능력을 기르는 효과가 있는데요. 밸런스를 잘 잡기 위해선 무너져 있는 발바닥의 아치를 먼저 인지를 해주셔야 합니다. 발바닥을 보면 엄지발 밑에 있는 이 통통한 부위와 새끼발가락 아래 발뒤꿈치 중앙, 이 삼각형 지점을 기억하시면서요. 바닥에 내려놓았을 때 양발에 골고루 체중이 실려지게끔 한번 왔다 갔다 움직여 봅니다. 자, 체중이 양쪽 발 그리고 이 삼각형에 골고루 있다면 자, 그대로 발가락을 살짝 들어보세요. 복부에 힘을 주면 자연스럽게 발바닥의 아치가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 상태를 최대한 유지하면서 발가락을 자연스럽게 내려놓아 봅니다. 자, 이 상태가 평상시에 발바닥이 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아마 잘 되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먼저 이 발바닥을 먼저 한번 움직임을 인지시킨 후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티타 트리코나 아사나를 먼저 만들어 봅니다. 오른발은 90도 바깥, 왼쪽 발은 60도 안쪽. 틀어진 골반은 정면, 복부는 등 뒤로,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가 서로 멀어지는 힘을 만들어 봅니다. 자, 끝까지 우리 아까 삼각형 발바닥에 힘을 주면 무릎과 허벅지, 골반 전체의 힘이 강하게 들어가는데요. 하체는 이렇게 유지하신 후에 자, 마시고 내쉬는 숨, 오른쪽 측면으로 내려갑니다. 가능하다면 오른손이 오른발 너머를 짚고 자, 왼쪽 손끝 따라 시선 완전히 천장을 보며 굽어진 어깨와 가슴을 활짝 열어줍니다. 두 번 호흡 머무릅니다. 숨 깊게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쉬며 조금 더 가슴 확장, 골반은 좀 더 앞쪽으로 밀어냅니다. 다리 강한 힘 느끼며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자, 아르다 찬드라 들어갑니다. 오른 무릎을 구부리며 체중이 완전히 오른쪽 바닥에 실리게끔 유지하며 복부 힘 유지하시고 자, 그 상태 그대로 천천히 왼손은 나의 왼쪽 골반 옆 그대로 왼쪽 다리를 천장으로 길게 뻗어냅니다. 자, 그 상태에서 가능하다면 오른 무릎도 완전히 뻗어내고 아까 말한 발의 아치를 유지하면서 10초가 머무를 건데요. 시선 가능하다면 천장 바라보시고 힘들다면 정면 혹은 바닥을 봅니다. 하나, 둘, 셋. 네, 발가락 끝까지 길어집니다. 오른쪽 엉덩이 버티는 쪽에 힘이 들어갑니다. 골반도 최대한 뒤집어서 자, 중둔근 끝까지 힘이 들어가는데요. 좀만 더. 5, 6, 7, 8, 9, 10. 자, 오른 무릎을 구부린 후에 왼발을 먼저 뻗어내리고 그대로 원위치 돌아옵니다. 반대 바로 바로 가보실게요. 자, 왼쪽 발 90도, 오른발 60도. 자, 골반 정면 바라보고 마시고 내쉬며 내려와 줍니다. 자, 우티타 트리코나 아사나에서 몸의 긴장 풀기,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가슴 활짝 열어주세요. 한 번 더 호흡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연스럽게 왼쪽 무릎 구부린 상태 유지. 복부 힘 주시고, 자, 그 상태 그대로 길게 뻗으며 오른손 그대로 오른 엉덩이 옆. 자, 두 골반이 최대한 내 위치 기준 정면 바라보셔서 왼쪽 중둔근과 소둔근 강하게 힘들어갑니다. 발끝에서부터 정수리가 길어진 느낌 유지하시면서 계속 홀드합니다. 5, 6, 7, 8, 9, 10. 자, 끝까지 복부 컨트롤. 왼무릎 자연스럽게 구부리고 오른발 뻗어와서. 자, 그대로 타다아사나 섭니다. 자, 안 됐던 쪽 방향을 한 번 더 반복하시면서 자, 오늘 시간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발의 아치 꼭 기억하시면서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나마스떼.